굴리기 이런 이 게임인데, 어려운 공 굴리기 그 공 및 도끼라는 게임 하다가 이런 쉬운 게임 하니까 너무 좋구만. 자, 갑니다. 쿵! 아니, 왜 그렇게 하냐고. 왜 하필이면? 어? 어? 그렇지. 오. 예? 오, 잠깐만, 잠깐만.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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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궁, 궁, 아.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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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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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차. 후. 다시는 하고 싶지 않다. 다시는 안 하고 싶다. 다시 안 한다. 다시는 절대 안 한다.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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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오케이. 근데 여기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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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맵 만들 거야, 맵. 이거 어떻게 만드는? 일단은 여기 블록에, 그리고 요거 이렇게 할 수 있는. 오. 그 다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 블록으로 뭐 할까? 일단은 어렵게 만들자, 어렵게.
요걸로 스피드 바로 on 해준 다음에 거기다가 어려운 이 빨간색 벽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지? 아, 진짜 어렵게 만들어야겠다, 이거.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까지 딱. 와, 거기다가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하는 요거까지 해준 다음에 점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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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걸 또 해주는 것이 이렇게 다시 막 해주고 그 다음에 가시를 살짝 놔주고 이렇게 바꿔주고 가시 여기다가 또 이거 하는 거지. 그게 뭐냐면 바로 요거입니다. 두두둥 두두 여기까지. 거기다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갔다가 여길 통과할 건데 여기에 별 2개 거기다가 이제 솔직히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워. 다음에 이렇게 딱 해준 다음에 별 여기 무더기로 해주고 요거 먹어준 다음에 별 무더기로 해준 다음에 위로 해준 다음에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오케이. 거기다가 이거 요거까지 대칭까지 딱 맞아주고 그 다음에 또 어려운 거 요거는 2개. 거기다가 어렵다고 소문나진 않지만 요거까지. 잠깐만. 요거 빼.
일단 요 정도로 한번 해볼까? 오. 아. <laughs> 아, 잠깐만. 타이밍 맞춰야 돼. 어, 아. 어? 뭐야, 이거. 이게 아닌가? 오, 이제 된다. 요거구나. 오케이, 타이밍 보세요. 와, 안 좋았다. 오, 오, 오. 타이밍이. 오, 이때. 아. 살짝 타이밍이 조금. 살짝 타이밍이 조금. 오! 안 돼! 이때 가는 거지. 와, 타이밍 보세요. 봤습니까? 봤으면 됐다. 눈 깔아주시면서 너무 어렵다. 타이밍 보세요. 어때요? 아우, 진짜. 여기까지는 쉬워. 어렵네. 너는 왜 이렇게 어렵니? 미. 너는 왜 이렇게 어렵니? 안 해. 안 해, 안 해. 삭제, 삭제. 사실 이거 만들어 놓은 맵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 치시면 해볼게요. 이렇게 요거까지 만들 수 있더라고요. 오, oh my god. 얘 몬스터예요. 별을 먹고 있는 몬스터. 아. 잠깐만. 근접.
쿡! 쿡! 오케이. 다 됐다. 그리고 요거까지 딱 먹어주면 짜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원하는 방향에 딱 해주면 딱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밟으면 안 됩니다. 여기 요럴 때 밟아야 합니다. 아, 봐봐요. 이렇게 하면 통과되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위로 가면 맞고, 아래로 가면 안 되고, 옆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고, 왼쪽으로 가야 합니다. 짜잔. 오, 딱 맞았고. 그리고 저 남은 몬스터까지. 아, 예, 미안합니다. 몬스터까지. 고급 난이도 점프맵 한번 해볼게요. 이건 좀 어려워. 이건 좀 쉴 틈을 안 주는 점프맵인 것 같아. 근데 맵은 디자인은 잘 만들었어. 이렇게. 오케이. 아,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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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오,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laughs> 그냥 클리어 해볼게요. 봐봐요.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가지고, 여기 가지고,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가지고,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가주시고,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가주시고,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아, 진짜 이거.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가주시고, 바로 이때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딱 저기 타이밍에 맞춰요. 그럼 이렇게 봐봐요. 그냥 보기만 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아, 타이밍 맞추는 게 어렵다. 짜잔. 이게 가장 쉽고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이렇게도 가능한데 저 별을 다 먹어야 해요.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가줍니다. 타이밍을 맞춰서 점프해줍니다. 죽습니다. 어떻게 가냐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죠. 타이밍에 맞춰 가줍니다. 여기도 타이밍에 맞춰 가줍니다. 그럼 여기가 되겠죠? 그럼 다시 타이밍에 맞춰 가지고 그 다음에 죽음. 왜 이런지? 왜 이래? 아, 이거. 아, 이게 아닌데. 이것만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때? 오케이. 자, 어떻게 가냐면 아까 보셨죠? 가장 쉽고 빠르게 보세요. 타이밍. 아, 타이밍을 잡기가 약간. 오케이. 아, 안 돼. <laughs> 아, 짜잔. 아, 뭐 이래. 됐다. 침착하지 마시고, 침착하시고, 떨어집니다. 저기는 무조건 가야 하는데. 솔직히 여기만 아니면 쉽거든요. 다. 근데 여기서 타이밍. 이 타이밍이 문제야. 오케이! 아, 타이밍 보셨죠? 아, 됐다.